판테아 좀 무섭긴 하네.
이게 이게 개웃기네. 제드가 평캔하니까 카이사 갑자기 죽이려고 달려드네.
이거 닉
개인적으로 궁극기 중에서는 특패 궁극기는 되게 좋다 생각함.
그거 인정.
일단 시야를 먼저 보고 결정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시야보고 미는 건 솔직히 메리트 있는 거 아닌가?
이제 아칼리 같은 거 적팀에 있을 때 시야 켜주면 기도 편하고 원딜 입장에.
얘들 정글 카사딘인 줄 알고 골랐어.
<laughs> 은이요?
<laughs> 정글 카사딘이겠냐?
어, 다 방어력 들었어.
<laughs> 나이스.
아 근데
아, 소환 못했다 쳐야지.
<laughs>
아, 저만 안 들었네. 깜빡했다.
근데 그거 이거 닉네임 어때요? 잔열화?
남은 불같음.
앞으로 이걸로 고정으로 할까 생각 중인데.
나쁘지 않다 생각. 근데 뭐 전멸도 좋겠다. 초갔으니까. 아이, 아이.
초가스 상대면 도란방패 사야지.
아스와.
탈론이 할 수 있는 거 한타 때 그냥 원딜 아칼리 물어서 피 빼놓고 빠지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러면 카사딘이 잡아주겠지 이런 생각. 형 저희 샤코 정글 할 때, 아 서포트 할 때요.
미니언
음,
그냥 아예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그냥 여기도 달릴래요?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다 다섯 명이?
음, 어, 그래, 좋고.
아, 왜냐면 상대가 강타를 들잖아요.
그치?
그러면은 이제 어 서- 상대 강타 두 개다 우리 거 빼먹거나 아니면 샤코 위치를 좀 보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음,
그걸 역 이용해가지고 여기다가 상자 하나 깔아놓고 오는 거를 다 같이 조지면 여기나
지역
좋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어
뭔가 쉽게 잡을 것 같은 느낌?
대회, 대회처럼?
네, 대회가 역인대를 가잖아요. 이렇게.
그치.
약간 심리를 역으로 이용했다 이런 거.
그러니까 뭐였지? 맨 처음에 그 뭐였지?
어, 오셨네.
블루 들어갈 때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그냥 전부 다 top 뛰어가지고 블루 들어가서 이제 칠삼님만 계속 그거 뭐였지? 그 작업을 해놔요. 칠삼님만 거기 뭐였지? 그거 늑대 늑대 작업을 해놔. 그럼 애들 와서 힐샘 볼 거 아니야, 칠삼님. 그럼 그 칠삼 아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아무래도 칠삼님이 그때 블루 데리고 와서 조집시다. 아니면 안 오면 그냥 늑대 먹고 나 하딩이니 원딜 하딩일 테니까 늑대 블루 다 처먹고 난 텔로 bottom 복귀하면 되잖아.
판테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말해보지.
이즈리얼로 일 렙 때 아무 레드 블루 뺏고서 지금 무무님 완전 분함? 이러고 미친놈이네 이거 약간. 이즈리얼 저렇게 또라이같이 하는 애 처음 봤다.
어제 그 카타 하는 애가 형이 그 캐리하는 거 보고 멋있대.
아, 진짜? 카사딘?
<laughs> 무빙 엄청 잘했다고 bottom에.
압박당해.
놀랐다고.
이미 울면서 차단 박음. 씨발.
그거 그 저스티스 팬이요?
그때
넘어고 새끼가 와드 받고 빼먹을 수도 있으니까.
어제 했을 텐데.
아, 개웃기네 저거.
아, 이거 내가 판테온이면 네, 갱 안 받아요?
나 안 와도 돼. 나 갱 안 받아. 응.
네, 그러면은
top만 봐줘.
나도 옛날에 저런 성격이었는데.
어떤 거요? 갱 안 받는 거요?
네.
음,
교육 오면 짜증냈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다기보단 그런 챔피언들이 있지.
특이해가지고.
가렌, 갱 안 받음.
뭐야, 케이오 펀 저거 뭐야, 사커킹 리신 스킨 음파 맞았을 때 모션이 안 보이네. 잘. 미니언이라 그런가?
확인.
한테는 갱을 안.
아칼리 간다. 아, 안 간다.
네,
아, 약간 좀 라칸공 너무 아쉬운데요. 궁 더블유 바로 안 되는 것 때문에 그런 약간 그것만 너무 이전에.
이거 봐드릴게요.
뭐야 저거.
조금 쫓아냈음, 한번. 아마 늑대 먹으러 간 것 같아요.
저기다 박아야겠다.
컨트롤. 아, 얘 bottom으로 뛰겠다.
Mid kill, mid kill.
네네네, 가고 있어, 가고 있어요.
연막 쓴다잉.
나이스! 라인 멜까요?
응.
역시 bottom 떴네.
안 되나? 아, 단단하네 진짜.
이겼다.
처음에 안 받는다 했는데 안 갈까 했는데 그냥 데미지만 넣고 가보자 해가 했다가 형이 상황 만들어가지고 게이드 <laughs> 땄네.
아, 녹았다.
bottom이 그래도 일 킬 따서 좀 당했는데
아, 이렇게 집중이 안 되냐.
이게 너무 꼬라박는 거 약간 솔직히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어, 안 꼬라박네? 어, 블라디가 있구나.
텔포?
어, 미친 블라디 존나 단다. 피 존나 잘 차. 미친 블라디. 모기 새끼.
음, 이거 헤르메스 신부터 가자.
응. 이제 너가 할 게 없어. 너는 내가 주는 라인만 받아 먹어.
티아맥 간다.
다음에.
아, 이거 근데 아칼리 방어력 뜬 거 되게 좋다.
아칼리 마저 높은 거 봐.
집 가고.
초가스 안 보여요?
네, 아예.
씨.
풀필드 신발 이렇게 받고. top을 지금 뛰어가볼 생각인데 bottom 안 가고 될까요?
근데 뭐 너무 단단하긴 한데 제가
아니면은 천천히 그냥 잡고를 먹고 가도 되긴 하는데.
미는 라인이라 좀 애매할 것 같아요.
귀여워. 그러면은 그냥 잡골 먹다가 천천히 역갱을 볼게요 그냥.
네.
Mid freezing.
아, 저 친구가 레드 동선이긴 한데 그냥 꼬아서 top 지금.
Bottom밖에 없어. Bottom ping 하나만 찍어줘. 상거리 부시. 얘 갱 부른다 이러면. 내가 갱 회피하고 딴 데서 이득 봐. 미드 궁 썼어.
네.
초가스 라인 유지가 호반데.
아씨, 다 뺐어.
네, 가보곤 있어요.
야, 너 왜 이렇게 죽어라. <laughs> 아, 실패.
아이고 못 잡,
<laughs> 알리스타 올라갔어.
안될 것 같아. 어머나.
어, 맛있다.
아이고, 뇌절. 위쪽에서 오네.
초가스 진짜 너무 단단해. 잡기 힘들어.
뭐 있어요.
응, 알아.
판테 육 렙이네.
뭐지, 판테온?
하... Mid, mid.
아, 털렸다. 그, 저 벽이 먹었다. 화정을 뜰까, 아예, 블루 쪽으로.
어? 내려갈까요?
너? 어, 와도 될 듯?
어, 연막 뺐어요.
어, 와도 될 듯?
궁이 없, 궁이 없긴 한데.
나이스, 블루 먹었다.
Nice blue.
일부러 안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충성.
들어오나? 들어올래?
아, 이거 체력템만 두르는 거 너무 역겨운데 어떡하죠?
미드의 궁, 판테온. 용드생.
네.
나이스. 잘 뺐다.
잘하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그냥 갱각 안 나오니까 라인이 그냥 이렇게만 이렇게 올게요.
한테 여기.
네.
여기 핑와 바뀌었어요.
이렇게요.
top에 올라감.
라인 밀고 핑와 지어야겠다.
십사 초.
올라오시게요?
네. 플래시 있어요?
잡을 수 있는. 지금 저랑 같이 돌았어요.
확인. 천천히.
밀까요?
아직 천천히.
음.
일찍 갈게요.
제 필요, 체력이 너무 많아서 저도 녹이기 힘들거든요.
미드 컵 라인 하나만 먹어줘.
아, 어, 잠시만요.
갱 간다면 top밖에 없음.
네, bottom gank 안 가, 안 나와요.
미드는 집 갖고 집 타임 계속 꼬여가지고. 이거 미드 역갱 위주로 해줄래?
네. 잠깐만, 잠시만.
저는 딱히 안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top은 이겼고 bottom은 사리고 있고.
어차피 카사딘이라 미드 많이 찔 것 같으니까 방태가 여기 있네요.
여기다 핑와 일단 박을게요.
왔다.
맞다.
잘가.
와드 박은 잠깐만.
형이 미실 수 있죠?
응.
top 쪽 갈 수 있어요. 이제 mid gank 봐서.
네. 판테 미드 있어요.
너 할 거 없잖아.
쟤 왜 자꾸 갱을 안 다니지?
Bottom 조심, bottom 조심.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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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오케이. 판테 공이 있는데 내가 끊어줄게.
아이고 이거 살짝 위험한데?
판테 끊었음. 이제 간다.
네.
판테 간다. 아칼리도 간다.
아, top 좀 위험하긴 하네 지금 상황이. 라인 밀고 빠져야 되나?
나이스. 잘 뺐다. 아칼리 라인에 있음.
네.
네.
빼요.
이거 꿀열매 있나?
다, 다 빼세요.
있으면 라인전 쭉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저 그쪽 아, 건든 적 없어. 아, 네.
아, 이거 집 가기도 애매하고.
이번에 궁으로 미드 찔러주고 블루 주고 정글 가죠.
네. 지금 우선 블루부터 드릴 생각할게요.
엽.
왕딱지, 대왕딱지.
일단 텔포 빠졌어요.
네.
넵.
어우씨.
저거 라인 그거 하네, 프리징 하네.
미드 미아.
네.
핑와 있고.
부럽다.
빵이에요 지금?
저 고기 먹고 싶어.
어, 용 준비.
핑와 하나 다시 사주고.
여기다. 한태현.
거기 있어요? 저 지금 뛰고 있어요.
요 아래, 아래인 것 같아. 내 집 좀 보내놓고.
뛰고 있어요, 우선.
아칼리?
음악 안 빠졌죠?
어. 용 봐줘, 용.
일분도 안.
라인 밀고 용 가게.
네, 용을 안 될 것 같긴 해요.
빠져.
아이고.
아곤 있어요. 초가스도 갈 거예요.
아, 이거.
아, 내가 대전했네.
먹어, 먹어.
무섭다 반대.
어, 오케이. 노궁.
한테만 누르고.
창 조심. 아칼리 여기. 여기나 여기. 내려갔다.
살아가나 이거?
올라갔다. 미드 타워로. 오케이. 나이스.
이걸 살아?
잘했다.
대박.
아, 그 판테온 동선을 모르니까 다 당해주네.
음.
jungling만 하고 있었구나. 그럼 당해주면 안 됐는데.
지금 용가? 아, 너 그거 먹어야 되구나.
초가스 사거리 몇이야?
용을 백이십오 일걸요? 크게 늘어나나?
주도권 나한테 있으니까 내 라인으로 지나다니면서 정글 오브젝트 위주로 하면 될 것 같아.
네.
라인 다 이겨.
들어온다잉.
나이스.
판테 노공.
안 까지고.
Mid push, 아, bottom push하라고 오브젝트 챙겨줘.
네.
미드의 판테.
헌트가 왜 top을 안 올까?
얘 올 여유 없음.
그렇구나.
이불용이라.
아, 저거 초가스 무난하게 성장하면.
그래도 초과쓰니까 일단은 우리 불용 두 개 먹는 걸 더 우선으로 보죠.
네.
초가스가 막 함부로 이제 소켓 딸 수 있는 거 아니니까.
초가스 저거 진짜 솔라리 가면 너무, 너무 쉴드량이 엄청나가지고.
이번에 쓰, 솔라리 버프 먹지 않았나요?
맞아요. 그래갖고 너무 너무 좋아요 초가스.
어우 씨.
그러니까 솔라리가 옛- 옛날에는
Top갱.
뛰고 있...
힐포터즈 가기 힘들었는데
뭐 스택 쌓은 다음에
올라감. 싸먹어요. 싸먹어, 싸먹어.
노플. 아,
고고고고고고.
여기 있어요.
삼 초, 이 초, 일 초.
뺄 것 같은데요? 빠져요.
나이스. 아칼리도 오긴 하는데, 어, 이거 순서만, 맞는 순서.
추가할까요?
이거 아칼리. 기다려, 기다려. 넘는 거 보고.
제가 맞았네.
오케이. 전령, 전령.
초가스 안 보여요. 전령?
네.
저 드실 수 있어요. 아니다, 가서 도와주자.
저 먹을 수 있어요.
미드 반피.
그냥 라인 아예 좀 이게 패시브 성 돼가지고
나이스.
게임 터졌다.
판테 미드에 궁 쏠 거임.
저희 통 달고 가실게요.
네, 라인 top 라인 됐.
안 쓰겠다. 전령만 봐줄게.
우리 bottom 잘해준다.
음, 안정적으로 하네. 이 판 매자에 가도 되겠다.
너무 잘해줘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bottom laner.
아무것도 안 한 애들.
이즈고는한데 안정적으로 잘해줘요.
<laughs> 아무것도 안 한 애들. <laughs> 초반에 아무것도 안 한다? 희소식. 뭔가 한다?
아니, 오브젝트 생길 때 도와주는 거, 그냥 라인 적당히 밀고 와주는 그 플레이가 너무 좋았어.
불안해. 원래 안 치네. 칠만한데.
bottom 더군다나 씨에스 똑같은데 우리 도벽이즈라 저희가 더 이득이에요.
Bottom 가자.
형 별로 안 드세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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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케이. 잡았다.
나이스 한데.
판테가 로밍 보고 있었거든.
top 뛰고 싶긴 한데 진짜 마음 같아서는 왠지 가봤자 갱승할 것 같아서.
저거 못 따요.
그쵸. 그냥 아예 전령 그쪽 풀어드릴까요? 아니면 이제
그럴까요?
미드.
셀 타워 반피 정도 남았는데.
죽는다. 살았다. 딸라고
다이다이
미드 이제
너무하네.
해도
끝났고 bottom도 끝났어서
한테 올라온다.
아니, 너무
아니 bottom이랑 swap하실래요?
bottom 갈 거긴 한데 한 번만 빼주고. 얘 아무것도 못해.
저 이거 top에 그냥 전령 풀어버릴까요, 이거?
풀죠 그냥.
타워 한번 박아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피만 빼줘도.
네, 그냥 한번 받고 뛰는 중.
솔직히 저랑 초가스랑 마-, 다이다이 가서 이길 자신이 없거든요, 플래시도.
어, 나이스. 앞비전. 아, 근데 큰일 났는데.
밀었다.
미드 미드.
여기서 다이브 해도 되고 제가 빼면은 그냥 밀면 되고.
한테 온다. 이겼어.
이 게임 이겼어요.
음.
알리스타 들고 말려버려서. 여기 있음. 여기 있음. 여기.
네.
까비.
음.
한번 박치기 시키고.
어,
어, 땄다!
아이고, 제 앞킬. 따줘.
잠깐만요.
아, 좋다, 까비.
백업까지, 백업하는 중. 백업 뛰는 중.
잡았다. 잡아, 잡았다.
이거
잡았다. 쑥싹. 걔 궁 없어.
어?
일로 빠져야 될 듯? 어?
네.
잡을 수 있니? 잠깐만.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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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캔.
됐다.
풀이 있었다면 들어가셨을 텐데.
평캔 됐다.
그래도 top 포탑 쪽 많이 압박 찔러서 미드 포탑이라.
음.
아, 나 진짜 아직도 궁금한 게
한편
음.
네.
이 친구 왜 갱 안 다녔지? top gank각 많이 나왔는데?
계속 미드에 왔어.
응?
네, 그니까 쓸데없이 미드만 온 것 같아서.
아칼리랑 듀오인가?
음.
자랭은 쉽다.
아, 이것 좀 봤나?
우리 bottom 너무 잘해줬다.
안 죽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 진짜.
음.
<laughs> 그냥 저희가 미드 정글 top 하면 좋은 것 같은데 그냥 bottom이 잘하기를 빌어야죠 뭐.
아싸. <laughs> 와, 딜 일 등이네. 이즈 대단하네.
오케이, 승급전 업데이트.
<laughs>